경기도가 자가격리를 거부하는 감염증 비협조자를 강제 격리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남부경찰이 신종 코로나 가짜뉴스 여섯 건을 수사 중입니다. 금일 영 시부터 후베이성 외국인 입국이 금지됐습니다. 영화 기생충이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과 오리지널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국립발레단 예술감독직에 현 강수진 감독이 유임됐다고 문화체육관광부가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기뉴스 김진주입니다. 경기도가 감염증 비협조자에 대한 전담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경찰과 협력해 격리 거부 시 고발 조치 및 강제 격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강제 격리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등에 따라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고 경찰 협조를 받아 강제 격리 조치할 수 있도록 한 데 따른 것입니다. 전담팀은 민생특별사법경찰단 세 명, 보건의료정책과 한 명 등 공무원 여섯 명으로 구성됩니다. 이재명 경기지사는 격리 거부 행위에 대해서는 관용 없이 대처하겠다며 침착하고 성숙한 대응으로 신종 코로나 감염증의 종식을 앞당기자고 말했습니다. 경기남부 지방경찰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해 가짜뉴스 유포 시 강력히 처벌하겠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확인하지 않고 게시하거나 지인에게 전달할 경우 중간 유통자로 형사처벌될 수 있다며 사실이라도 환자 등에 대한 개인정보를 유출해서도 안 된다. 수시로 가짜뉴스를 모니터링해 뉴스 생산자와 유포자 등을 단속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추세를 악용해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를 매개로 금융정보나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스미싱에 대한 주의도 당부했습니다. 금일부터 최근 이 주간 후베이성에 방문한 이력이 있는 외국인의 입국이 금지됐습니다. 또 중국에서 들어오는 승객들을 위한 전용 입국장도 마련됐습니다. 전용 입국장 앞에는 각각 전화기 서른 대를 설치해 입국자가 제출한 국내 연락처를 현장에서 일일이 확인합니다. 후베이성을 제외한 중국의 다른 지역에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이 대거 확인된 가운데 오늘 하루 중국에서 들어오는 여객편은 구십일 편, 입국자 수는 약 만 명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기생충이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과 오리지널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이 두 번이나 호명을 받자 예상치 못했다는 듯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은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된 영미권 최고 권위의 영화제로 한국 영화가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것은 이천십팔 년 박찬욱 감독의 아가씨 이후 두 번째입니다. 다음 주 기생충은 세계 영화인들의 꿈인 미국 아카데미 수상에 도전합니다. 국제영화상과 작품상 등 여섯 개 부문 후보에 올라 쟁쟁한 경쟁작들과 경합을 펼칩니다. 외신들은 영국과 미국 아카데미 투표에 참여하는 회원이 중복된다며 기생충의 오스카상 수상을 예측했습니다. 국립발레단 예술감독직에 현 강수진 감독이 유임됐다고 문화체육관광부가 밝혔습니다. 강 감독은 이천십사 년 처음 임명돼 이번이 세 번째 연임입니다. 강 감독은 국내 창작 발레 제작을 활성화하고 적극적인 국제교류로 한국 발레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